근데 이게 과연 수술이냐? 왜냐하면 수술이라고 보면 수술 보험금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 주장을 못하면 결국 수술이 아니라는 그런 판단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소비자는 약자이기 때문에 잘 다투지 못하고 보험회사는 아무래도 전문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프로답게 다투다고 보면 안녕하세요. 최혜원 변호사입니다. 수술보험금에 대해서 다툼이 있을 때 보험회사에서 주장하는 것 중 하나가 해당 피보험자가 받은 치료가 수술인지 아닌지에 대한 다툼이 항상 있습니다. 예컨대 고주파 절제술을 했다. 그러면 이 고주파 절제술은 약관상 수술이 아니다, 이런 주장을 해요. 참고로 고주파 절제술은 수술이라는 대법원 판결이 있고요. 그 이후 약관이 개정됐는데 이 대법원 판결에서는 그 수술의 정의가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대법원이 고주파 절제술은 수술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했고요. 그 다음에 보험회사들이 수술의 정의 조항을 내렸어요. 수술은 기구를 이용해서 생체를 절단, 절제, 적재 등을 하는 거를 수술이라고 하고, 다만 흡인, 천자 등의 조치는 수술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정의 조항을 두었는데, 이 경우에 역시 정의 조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주파 절제술이 수술인지 아닌지는 여전히 지금까지 다툼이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하급심 판례들은 고주파 절제술은 수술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판례는 고주파 절제술은 아니고요. 백혈병 치료에 들어가는 건데 척수강내 항암제 주입술이라는 게 있고요. 케모포트 삽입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좀 발음이 어려운데요. 제가 이 두 가지가 무엇인지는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과연 수술이냐? 왜냐하면 수술이라고 보면 수술 보험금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두 가지 척수강내 항암제 주입술과 케모포트 삽입술이 수술이 아니면 수술 보험금을 받을 수 없는 겁니다. 이 사안을 간략히 설명드리면 계약자가 공제하고 계약을 체결했어요. 공제는 사실 기능 자체는 보험이랑 동일한데 이 민간 보험사가 아닌 데서 하는 게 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공제 계약을 체결하면서 주계약에 있었고요. 두 번째는 수술 특약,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소아암 치료 특약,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특약마다 기술하는 내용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예컨대 수술 특약에 있는 수술 정의랑 소아암 치료 특약에 있는 수술 정의가 다릅니다. 그랬더니 법원에서는 이 척수강내 항암제 주입술과 케모포트 삽입술이 수술인지 여부를 이 수술 정의 조항이 있고 없고에 따라 달리 판단을 했습니다. 예, 제가 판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작년 9월 16일에 선고가 됐고요. 예, 이 내용을 보겠는데요. 공제에서 이 사건이 이제 아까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주계약이 있고 수술 특약이 있고 소아암 치료 특약, 이렇게 세 가지 있었습니다. 근데 수술 특약에서는 수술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정의 조항을 두고 있어요. 이 정의 조항은 수술은 의료기관에서 의사의 관리하에 기구를 사용해서 생체를 절단, 적재 등의 조작을 가하는 것을 말하며 흡인, 천자 등의 조치 및 신경은 제외합니다. 이러면서 수술을 88가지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 이 주계약 약관에서는 수술에 대해서 아주 단순하게 의료기관에서 의사의 관리하에 치료를 목적으로 수술 행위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또 특히 문제가 되고 있는 소아암 치료 특약 약관에는 수술에 관한 정의 규정이 없으며 소아 3대 암으로 진단이 확정되고 그 소아 3대 암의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수술을 받았을 때 수술 공제금이 지급된다, 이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피보험자가 급성 백혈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2009년부터 2012년까지 26회에 걸쳐서 척수강내 항암제 주입술을 시행받았고요. 또 한 번의 케모포트 삽입술을 시행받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대법원이 어떻게 판단을 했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법원은 보험금과 관련해서 약관 해석의 원칙을 항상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해석하기 위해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약관 문언이 갖는 의미뿐이 아니라 그 약관 조항이 전체적인 논리적 맥락 속에서 갖는 의미도 고려해야 된다. 그리고 위와 같은 해석을 거친 후에도 약관 조항이 객관적으로 다의적으로 해석되고 각각의 해석이 합리성이 있는 등 해당 약관의 뜻이 명백하지 않은 경우에는 고객에게 유리하게 해석해야 된다. 이게 사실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작성자 불이익 원칙이라 그래서 뭔가 객관적으로 다 해석을 했는데도 다의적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있어요. A라고도 해석이 되고 B라고도 해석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약관의 뜻이 명백하지 않은 경우이기 때문에 고객한테 유리하게 해석해야 된다. 이 얘기는 다시 말하면 약관을 만든 사람이 잘못 만들었으니까 그 만든 사람한테 불리하게 해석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취지입니다. 근데 이 첫 번째 척수강내 항암제 주입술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척수강내 항암제 주입술은 허리뼈 사이를 통해 긴 주사 바늘을 거미막 및 공간, 즉 피부, 피부 밑조직, 근막 및 척추 사이의 공간을 지나 경막이 뚫릴 때까지 찔러 넣어 척수강에 항암제를 직접 주입하는 시술로서 천자에 해당된다. 예, 설명이 좀 어려운데 쉽게 얘기하면 주사 같은 걸로 척수강에 항암제를 넣는 거죠. 근데 이 사건에 보니까 이 수술특약 약관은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아주 상세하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명시적으로 천자는 수술에서 배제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수술 특약에서는 수술은 절단 절제, 그러나 수술이 아닌 거는 흡인, 천자 등의 조치, 또 신경 블랙아웃은 수술이 아니다. 이렇게 명시적으로 천자를 배제를 하고 있는데 척수강내 항암제 주입술은 천자다. 그러니까 이 수술 특약에 의해서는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보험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근데 이와 달리 주계약 약관이나 소아암 치료 특약 약관에는 이 수술에 대한 규정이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법원에서는 이런 경우에는 척수강내 항암제 주입술은 수술의 범위에 포섭이 돼야 된다, 이렇게 판단한 것입니다. 제가 설명을 해드린 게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수술 특약에는 너무나 수술의 범위에 대해서 명확하게 있는데 해당 삽입술은 이 항암제 주입술은 천자기 때문에 안 된다. 특히 그 수술이 아닌 거에 해당돼서 이제 수술 보험금을 받을 수 없었고요. 다만 주계약과 소아암 치료 특약은 수술 정의가 없었기 때문에 되게 유리하게 해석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케모포트 포트 삽입술, 이게 과연 수술이냐? 먼저 이 케모포트 삽입술은 환자 목의 경정맥이나 팔 윗부분의 상지정맥 또는 쇄골 하정맥 등을 통하여 특수하게 고안된 도관, 케모포트라는 이제 도관을 체내에 삽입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새로운 시술 방법인데 어떻게 보면은 뭐 수술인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저게 무슨 수술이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근데 과연 이거를 어떻게 판단을 했을까 살펴보겠습니다. 케모포트 삽입술은 소아암 치료 특약에서 정하는 치료를 직접 목적으로 하는 수술에 해당된다. 왜 이렇게 받는지는 이해가 되시겠죠? 왜냐하면 이 소아암 치료 특약 약관에서는 수술에 대해서 정의를 한 게 없고 단지 치료를 직접 목적으로 하면 수술이다 이렇게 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 약관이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에 따라 이런 새로운 치료 방법이 수술에 해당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실 최근에는 약관을 되게 구체적으로 규정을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절단, 절제, 적재는 수술이고 흡입, 천자 등은 수술이 아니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많은 경우 그 수술 특약에서 수술인지 아닌지 다툼이 없는 경우가 사실 더 많은데요. 그래도 여전히 다툼이 있습니다. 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 수술 보험금이 분쟁이 되면 이게 수술인지 아닌지 항상 논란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보험사 입장에서는 수술 보험금을 많이 지급을 하다 보면 손해율이 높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새로운 수술 방법이 나올 때마다 수술이 아니라는 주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결국 이 민사라는 거는 진실이 결국 당사자가 어느 만큼 주장을 하느냐에 따라 이 진실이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갑상선 고주파 절제술에서 지금 많은 분쟁이 있는데 항상 보험사가 이 고주파 절제술은 수술이 아니다 이런 주장을 해요. 근데 대부분의 판단에서는 수술이다라고 판단하는데 반대로 고주파 절제술은 수술이 아니다 이런 하급심 판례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냐면 말씀드린 대로 민사소송에서는 당사자가 주장하는 것만 놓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런 주장을 못하면 결국 수술이 아니라는 그런 판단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제가 이 수술보험금 사건을 할 때 저한테 되게 부탁하신 분들이 계세요. 어떤 취지냐면 소비자는 약자이기 때문에 일부 소비자는 좀 잘 다투지 못하고 이제 또 보험회사는 아무래도 전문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프로답게 다투다고 보면 예전에는 수술로 인정받던 게 점점점 수술로 인정받지 못하는 사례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 당연히 수술보험금으로 지급받는 게 3년 후, 5년 후에는 이게 수술이 아니라고 판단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본인은 심지어는 보험을 가입할 때 이 수술 특약을 가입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어차피 나중에 되면 내가 지금 받는 수술이 법원에 의해서 수술이 아니라고 판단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변호사로서 고객 입장에서 소송을 할 때 수술보험금에서 하나하나 변호사가 주장하는 게 매우 중요해서 혹시라도 그런 불리한 판단을 받으면 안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점점점 의료 기술이 발전되다 보니까요, 새로운 기술이 나오는데 이게 수술인지 아닌지는 앞으로도 계속 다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